노년에 설득력 있는 사람들의 대화법 일곱 가지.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는 건 말 한마디의 품격입니다. 설득력 좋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강압적이지 않으며 상대를 존중하면서 따뜻하게 마음을 여는 대화법 함께 알아볼까요? 첫째, 당신 생각이 궁금합니다. 내 말만 앞세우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먼저 듣는 거예요. 이 한마디가 당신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라는 마음을 전합니다. 대화의 기본은 경청입니다. 둘째, 그냥 제 생각일 뿐입니다. 의견을 나눌 때 이게 정답이다라고 몰아붙이지 마세요. 부드럽게 참고만 해달라는 태도가 상대를 편안하게 만듭니다. 존중받는 대화는 강요 대신 제안을 합니다. 셋째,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상대의 감정을 묻는 건 대화를 깊게 만듭니다. 내 말이 맞지? 라고 묻지 말고 당신은 어떻게 느끼나요? 라고 물어보세요. 이것이 품격 있는 대화의 차이입니다. 넷째, 괜찮으시다면요. 부탁할 때도 상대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. 해야 해요. 대신 괜찮으시다면 이라고 말하면 상대는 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. 다섯째, 참고만 해주셔도 좋습니다. 좋은 말도 강요하면 부담이 됩니다. 하지만 참고만 해주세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훨씬 부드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. 이게 배려의 대화법입니다. 여섯째, 제 방법이 틀릴 수도 있어요. 나도 틀릴 수 있다는 자세는 상대에게 깊은 신뢰를 줍니다. 완벽을 주장하기보다 진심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멋진 대화입니다. 일곱째, 시간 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답을 서두르게 하지 않고 시간을 주는 거예요. 당장 결정하세요. 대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진짜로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입니다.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의 인품이 보입니다. 같은 연령대 사람들을 대할 때나 손아래 젊은이들을 대할 때나 따뜻하고 품격 있는 말을 하면 당신에 대한 존경심이 우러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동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